<clears throat> 날씨가 쌀쌀해졌군요. 완연한 <clears throat> 가을 날씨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하. <clears throat> 진관사시군요. 김은지님 반갑습니다. 이름이 아주 예쁘군요. 김은지님. <clears throat> 이름이 너무너무 좋은 이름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 이름을 지어줬는지 아주 예쁜 이름을 지어줬군요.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국태민안 멸북통 민족중. <clears throat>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아, 할아버님께서 그렇게 <clears throat> 현대적인 감각을 지니셨군요. 은지라는 이 이름이 아주 <clears throat> 상큼하고, 에? 좋은 이름인데 평생을 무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예쁜 이름입니다. 충성 우리 규진님, <clears throat> 의리의 사나이 초지일관 우리 규진 학생님 반가워요. 오늘 또 기찬 하루 되기를 빕니다.
하, 그러니까 극락왕생을 빕니다. 김은지님, 할아버님의 이쁜 이름을 지어주신 할아버님의 극락왕생을 빌겠습니다. 좋은 곳에 가셨을 겁니다. 은지님은 연세가 지금 몇 살이신가요? 학생인가요? 아니네. 나이가 한 30, 40? 할아버지가 옛날에 돌아가셨으면 <clears throat> 이름은 지어놨을 거니까 최소한 한 40, 50은 됐겠네요. 다 돌아가신 분들을 생각을 하면 그립고 아쉽고 슬프고 기쁘고, 지금은 어디서 무엇이 되어 계실까? 죽음으로써 끝나는 것인가? 육신은 사라졌겠지만 정신은 사라질 수가 없는 거죠. 이 살아보니까 <clears throat> 육신은 인연 따라 지수화풍으로 왔다가 지수화풍으로 돌아가야 되고, 또 영혼의 세계는 또 따로, 육신이 있어야 영혼이 있는 게 아니고, 영혼과 육신이 다 변하고 또 변하고, 이 본래 영혼이라는 것도 변화가 없는 거거든. 영혼계에는 부모 자식 <clears throat> 너나가 따로 없어. 영혼은. 유물 물질계에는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고 형상이 있고 그렇지만 영혼이라는 놈은 형상이 없어요.
마음이란 놈은 <clears throat> 아주 신통방통한 게 이 마음이거든. 부처가 다른 거 아닙니다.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마음. 어떤 마음을 깨닫냐? <clears throat> 너나도 없고 마음이라 할 것도 없고, 예. 말과 글을 갖다 붙일 수가 없어요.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과 밖이 없는 거라. 마음에는. 몸뚱아리에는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고, 내 몸속이 있고 몸 밖이 있지만 마음에는 안밖이 따로 없다 이거죠. 참회합니다. 항상 참회를 해야 <clears throat> 금생에 이 몸을 받았을 때 제도 아니면 어느 생에 제도하리요. 짐승들은 <clears throat> 부처님 말씀을 듣거나 배울 수가 없어요. 인간은 그래도 인간 몸 받아서 온 것이 정말 불행 중 다행입니다. 물론 인간도 윤회에 돌고 도는 이 윤회의 법칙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축생도 그러고. 다만 인간 몸, 다행히 인간 몸을 받아서 부처님의 깨달은 말씀을 우리가 글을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참 다행인 거예요. 인간 몸 받아. 인간 몸을 버리면 더욱더 힘들어지고 고통스럽고 그래요. 인간 몸이 있을 때 우리가 어서 빨리 깨닫고 도를 닦아서. 왜 또 인간의 몸을 받냐? 업장이 많아서 인간으로 태어난 거예요. 업이 많아서, 지은 죄가 많아서. 지은 죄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싸워서 이기는 것만이 답이 아니에요. 참회를 하는 거예요. 참회. 뉘우치고 반성하고 다시는 잘못을 안 짓겠다. 우리는 다 죄가 많은 중생이거든. 이 세상에 올 때 <clears throat> 왜 왔냐? 전생에 죄가 많아서. 죄가 없으면 인간이나 이 몸을 안 받을 텐데 극락세계로 간다거나, 네? 부처님이 되어버리거나 할 텐데 그런 경지에 못 갔기 때문에 우리가 인도환생을 하든지, 네? 더 어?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죄를 짓지 말고 복을 짓고 와라 해서 다시 사바세계에 던져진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걸 미혹하고 어리석어서 깨닫지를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부터도. 그래서 제가 오늘이 132일째 참회 기도를 해보니까 하, 참 내가 잘했구나. 진짜 다른 사람들은 며칠이나 성호 스님이 할까? 에? 벌써 132일이 됐지 않습니까? 노숙자님 오셨습니까? 그렇죠. 반갑습니다, 다들. 우리 민족종교 중흥님은 종교는 달라도 아주 참 어? 애국심이 어? 대단한 분이에요. 양심가고 또 봉사하는 헌신하거나 희생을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 우리 민족중흥님. 우리 또 민족중흥님은 <clears throat> 서울의 명문 경복고등학교를 또 졸업하셔가지고 국가관이 아주 확실한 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항상 이렇게 댓글도 이렇게 자주 써주고. 아, 우리 <clears throat> 규진 학생님이 날마다 이렇게 감시를 해주시고 댓글을 달고 해주니까 이 분탕종자들도 이제 참여를 하는가 봐요. 진짜 분탕종자들 참여해야 됩니다. 이 민주당 문재인 돼요, 참회. 왜 참회를 않고 반성을 않고 죄도 안 졌다고 우기고 죄진 놈들이 더 방귀 낀 놈이 썩는다고. 응? 그러면 안 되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도 빨리빨리 마이산으로 가고 싶은데 또 중생제도가 급하라고 또 부처님이 아스팔트 조계사 앞으로 불러냈기 때문에 내 또 할 일은 하고 가야지. 가더라도. 예. 무기한을 작정하고 나왔어요. 나는 솔직히. <laughs> 그렇지. <clears throat> 왜 분탕질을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예? 분탕종자들은 분탕종자로 타고나는가 봐요. 이 세상에 올 때. 얼마나 그 나쁜 업이냐고. <clears throat> 그 업장을 녹여가지고 좋은 쪽으로 가야 되는데 분탕질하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좋은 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런 분탕종자들이 많아지는 나라는 나라 자체가 불행해지는 거예요. 나라도 가정도 그러고. 예? 그런 분탕질하는 사람의 가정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예? 명태균이 봐요. 명태균이. 예? 청문회들 하는 거 보세요. 그 국회의원 놈들 그 자식들이 제대로 정상적으로 자라겠냐고. 예? 삐뚤어져 버리지. 지 자식들을 그렇게, 예? 되라고 가르치겠어요? 국회의 청문회 같은데 분탕질하고 하는 국회의원 놈들 자식들 보면요 제대로 된 놈들이 한 놈도 없습니다. 다 삐뚤어져 버려. 어? <clears throat> 도둑놈도 자기 자식한테, 어? 도둑질이라고 가르칩니까? 어? 사기꾼 놈이 자식들한테 사기치라고 가르쳐요? 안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명태균이가 7살 먹은 아들이 있다고 <clears throat> 그러던데 그 아들한테 너도 커서 이렇게 계집애 지집애만 또 못하게 까고 막, 응? 녹음하고, 어? 캡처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보내라, 해놔라, 나중에 써먹어라 가르치겠어요? 어? 자식한테?
명태균이 족보가 의심스러워 나는. 동태는 아닐 것이고, 응? 황태도 아닐 것이고. 명태균이도 이제 반성하고 또 그런 걸 또 써주는 언론 방송이 문제예요. 다음이나 뉴스 들어가 보면요, 그런 쓸데없는 것들, 좀 좋은 쪽으로 드는 뉴스는 거의 없어요. 응? 왜 그래요? 세상을 바로잡고 <clears throat> 정론 직필해야 되고 신속 정확 공정한 것이 언론의 사명인데 그런 언론사가 드물어요. 다 가짜뉴스에다가 <clears throat> 대한민국을 음해하고 대한민국을 뒤태니 뭐니 해서 응? 뒤틀려가지고. <laughs> 우리 기진은 매주 목요일 <clears throat> 8시에 하니까, 예, 매주 목요일 8시에 오후 8시에 생방송 라이브니까 좋죠? 우리 강신업 변호사하고. 강신업 변호사님도 아주 실력이 대단한 분입니다. <clears throat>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laughs> 저는 항상 관점이 국익입니다. 국익. 대한민국의 정체성. 종북 세력들한테 이 나라를 <clears throat> 넘겨줘서는 안 된다. 우리 선조들이 목숨을 바쳐 지킨 나라고 미국이 희생해가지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터뜨려서 우리를 광복시켜주고 해방시켜줬는데 어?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미들 와 있군요.
응.
제 차 저기로 받칠까요?
어디?
아니면 내리고 저기 다른 데 받칠까요?
다른 데 해야지. 내리고 일단.
그러면 내리기만 할까요?
방송 마치겠습니다. 조계사 앞에 다 왔습니다.